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구십육 편 팔 절 구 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곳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 떨지어다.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곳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아멘. 오늘 이 시편 구십육 편은 하나님의 위대하신 통치를 노래하고 있는 그런 시죠. 특별히 스룹바벨 성전이 지어진 후에 그 성전에 들어갈 때 불려졌던 그런 찬양시, 예배시라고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의 모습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그런 영광을 돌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어, 인정하고 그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행위, 그것이 바로 예배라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 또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서 어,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예물을 들고 그 궁정에 들어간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감사를 고백하는 거죠. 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고 살아가는 모든 삶에 또한 에, 얻게 되어진 그런 소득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는 그런 어, 그 고백이 예배 속에서 담겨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어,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내게 빈손을 보이지 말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와 예배하는 그런 예배자가 되어야 함을 말씀해 주고 있죠. 뿐만이 아니라 아름답고 거룩한 곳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곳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우리의 모습이 아름답고 거룩한 모습이 되어야 되겠다. 어, 정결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아름답고 거룩한 모습을 스스로 만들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자의 합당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또 우리의 허물과 죄를 씻어 주심으로써 우리는 아름답고 거룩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참 예배자의 모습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 온 땅이 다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예배자여야 함을 오늘 이 시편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하는 참 예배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어질 때 특별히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높이고 또 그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아름답고 거룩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참 예배자, 진정한 예배자가 되어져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 이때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예배함으로 드리기를 원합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시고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우리들 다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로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